자, 바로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점프를 뛰어. 벌써 뒤까지 왔었어. 오고 있다는 건 느끼고 있었지만 뒤까지 왔을 줄이야. 1, 2, 뒤로 빼주고 3, 3, 4, 5, 6, 7. 아, 좋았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어! 알았어, 미안해! 다시 안 그럴게! 이거 죽었으면 아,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아, 얘랑 페이크 쳤어. 아, 잘못 걸렸어. 얘가 여기 있길래 없는 줄 알았죠. 너 왜 이제 오니? 이제 오니? 이제 오니? 이제 오니? 이제 오니? 죽어줘! 아, 너 와, 올 거면, 씨. 갈팡질팡하고 있어, 무슨, 씨. 일로 와라고, 오라고, 임마. 아, 갈팡질팡하고 있어, 이게, 씨. 줏대 없게 남자 새끼가. 한번 온다고 마음 먹으면 오는 거야, 끝까지. 야, 좀비 이것들, 아유, 씨. 하, 좋아서. 근성. 오로지 근성 하나만. 실력 뭐 다 필요 없습니다. 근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최고의 근성. 최고의 근성. 미친 근성. 와우, 잘못 건드렸어. 시체만 봐도 이제 어떤 게 살아있는 거고 다 헷갈려. 버려주고, 이거 있죠? 람보 있죠? 람보르기니. 아, 이 총 진짜 싫어. 어쩔 수 없이 써야 돼. 죽지도 않고. 몸샷으로 다 쓰겠습니다.
어차피 밑에 들어가면 AK가 또 있기 때문에. 뭐야, 이거 두 개야? 샷건은 안 가져왔어 또. 아, 진짜 왜 이래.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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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안 가져온 거야? 어? 두 개 다 썼다고. 아, 이번 3파트 이거 100% 3파트야. 여기다 놨어. 미친 거 같아. 됐어. 끝나지 않았어. 흥분하지 마. 제발 흥분하지 마. 흥분을 가라앉히라. 그리고 머리를 쏴라. 뒤를 조심하라. 그냥 대놓고 죽여라. 너도 일로와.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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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아, 이거 3파트 100% 확정. 확정! AK 냅둬. 스피드하게, 스피드하게. 어차피 끝난 거 신중하게 해서 잘하느니 스피드하게 그냥 하겠어. 잠시 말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5분 남은 이 시간에 지금 말이 되는 그런, 협상을 해야지. 여기서 죽으라고? 말이 되는 협상을 해야지. 다 왔는데 다. 니 하나 때문에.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예. 자, 기부. 예. 제발 이러지 마. 간 떨어져. 자, 간 떨어져, 이젠. 진짜 간 떨어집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잘하면 클리어, 잘하면 클리어. 여러분은 평생 미니서든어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또 들어와. 2차 공격 들어오기 시작했어. 아, 좋아. 얘 그거 닮았어. 이 하얀 좀비. 하지마! 그래, 있잖아. 그거 닮았어. 이 까만 애는 그냥 미친놈이고, 얘도 닮은 것도 없어, 그냥. 그냥 미친놈이야, 이거. 아, 이거 꼴 보기 싫어, 이거. 이 얼굴. 뒤통수 치는 얼굴. 이 노란색이 그나마 좀 괜찮은 애. 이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슬슬 떨어져 가니까 AK로 바꿔서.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좋아. 과연 클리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 기대 반, 긴장감 반. 주위를 살펴주고. 오케이. 자, 빠꾸였죠, 빠꾸. 아! 시간이 1분 남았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여기도 안에 있어. 밖에 1분 남았다. 침착해. 장전해, 장전해. 그리고 맞이해, 마지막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침착해. 얘가 남았어. 아직 침착해. 끝나지 않았어. 아, 3파트, 3파트. 아, 망했어. 망했어. 자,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